검사 출신 국회 법사위원인 박은정 조국혁신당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 정부에서 임명한 검찰 주요 인사들을 하나하나 거명하면서 그들이 반개혁적 인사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런 말이었죠. 서울중앙지검장 정진우 검사는 한명숙 총리 사건 당시 감찰을 맡았던 임은정 검사에게 보복 수사를 벌인 인물이고, 윤석열 정권에서 검사장으로 승진해 한동훈의 채널A 사건, 즉 검언유착 사건을 무혐의 처분했던 대표적인 친윤 검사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노만석 대검 차장은 윤석열 정권 당시 검사장으로 승진한 친윤 특수통 검사고, 심우정 검사는 윤석열 내란 수괴 구속 취소 직후 대검 부장회의에서 어, 즉시 항고를 포기했던 인물로서 결국 내란 수괴를 풀어준 당사자다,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박은정 의원은 검찰개혁이 단지 입법만으로 완성될 수 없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인적 청산까지 에, 뒤따라야 한다, 이런 얘기인데요. 정치검찰 해체, 친윤검찰 해체가 시작이다. 만약 개혁 입법만으로 개혁이 된다면 지금 법무부 장관 한동훈을 쓰시고 내란수괴 윤석열을 그냥 놀게 두지 말고 검찰총장 다시 시켜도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한마디로 조롱까지 한 것이지요. 어, 저 역시 실현 가능성은 없지만 오래전부터 이런 말을 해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임명해도 검찰개혁은 끝까지 해낼 것이다. 네, 이 말이 과장이 아닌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윤석열이 임명하고 내란의 때가 묻은 국무위원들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그대로 그 자리에 앉아서 이재명 대통령 지휘 아래 국무회의에 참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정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뜻에 부합하게 말입니다. 박은정 의원의 우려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그 걱정이 지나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단 하나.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이재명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필요하면 인사를 단호하게 자를 수 있는 결단력이 있습니다. 아니, 그보다 공직자와 관료 조직을 어떻게 통제하고 자신의 뜻을 관철시켜 나갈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한동훈을 검찰총장에 앉힌다 해도 할 일을 못할 사람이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 점이 문재인 전 대통령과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어제 취임 삼십 일 기념 기자회견 일부 보시겠습니다.
직업 공무원들은 어, 국민이 선출한 대표, 국민의 주권 의지를 대행하는 지휘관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의무입니다. 어, 그게 법률상 의무일 뿐만 아니라 또 그렇게 훈련돼 있어요. 결국은 최종 인사권자, 지휘자가 시키는 대로 한 거죠. 어, 그들도 사실은 음, 어쩌면 비난받는 그들도 억울하겠죠. 음, 지휘에 따라서 하는 것인데 어, 공직사회, 특히 직업공무원들은 해가 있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도록 법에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그걸 해바라기라고 비난하면 안 되죠. 결국 내용을 채우는 것은 국민으로부터 직접 선출된 인사권자, 최종 책임자, 뭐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대통령이죠. 또 누구와 관련이 있다, 누구와 친하다더라, 누구와 뭐 어떤 관계가 있다더라, 이런 걸로 판단해서 배제하기 시작하면 남는 게 없습니다. 이게 어쩌면 정치보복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
돌이켜 보십시오. 문재인 전 대통령은 대선 경선 당시 이천십칠 년이죠. 어, 이재명 후보를 상대로 해서 진땀을 뺐습니다. 거세게 몰아붙였거든요. 그 이후에 집권한 다음 어, 도지사까지 됐는데 같은 당인데 이재명 현 대통령을 악마화하면서 견제했습니다. 게다가 문재인 대통령은 당시에 인기가 매우 높았지요. 자, 그런 대통령이 도지사를 이토록 박대하고 정치적으로 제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던 시절, 경기도 공무원들이 이재명 도지사 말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그렇잖아요. 국민의힘이 십육 년 동안 집권했던 경기도 아닙니까? 그 공무원 조직이 과연 정권의 핍박을 받고 있고 또 제거 대상이 된 이재명 도지사 말을 듣겠냐 이겁니다. 그런데 아주 잘 따랐습니다. 경기도 공직자들이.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검찰개혁이 실패하고 또 적폐의 검찰이 그 권력을 강탈하는 참담한 과정을 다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검찰개혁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고민해왔습니다. 게다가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검찰의 최대 피해자다. 그런 사람이 검찰개혁을 대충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 내부의 구조와 현실을 잘 아는 사람을 등용하고 그 조직을 움직일 수 있는 리더십을 세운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처럼 검찰 너희들은 다 죽어야 돼 이러면서 어, 검찰에서 일해본 바가 전혀 없었던 법무장관 박상기, 민정수석 조국 같은 흠결없는 유약한 학자 출신을 앞세워서 무리하게 개혁을 시도했다가 검찰의 집단 저항을 불러일으켰고 결국 자신이 인사권을 행사했던 조국 추미애 장관이 칼을 맞을 때 그냥 눈만 껌뻑껌뻑했던 거 아닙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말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조국혁신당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강하게 압박한 결과 그래서 열두 석이나 의석을 얻고 생겨난 정당입니다. 그러니 조국혁신당에게 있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매우 고마운 존재지요. 각별한 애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할 때입니다. 언제까지 문재인 전 대통령을 기준점으로 삼고 그 시절 감수성을 붙잡고 있을 것입니까? 정치는 이미 이재명 시대로 개편됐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문재인 전 대통령과는 전혀 다른 리더십을 가진 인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들이 저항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제대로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실제 적폐검사들의 저항이 시작되자 홈런 맞은 투수처럼 그냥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은 다릅니다. 지나친 걱정을 이제 거두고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기소와 수사를 분리시키고 검찰의 기득권 구조를 산산이 파괴하는지 지켜보기 바랍니다. 공직자의 출세 욕망, 기회주의적인 속성, 그리고 권력 앞에서, 강한 권력 앞에서의 유약함, 이게 바로 공무원들의 속성 아닙니까? 이 속성을 누구보다도 잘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검사들이 왜 그토록 저항했을까요? 대통령도 장관도 민정수석도 우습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검찰개혁은 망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감히 우습게 볼 검사는 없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을 동일선상에 놓고 보는 그런 태도는 바꿔야 합니다. 모든 대통령이 다 그럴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일도 멈춰야 합니다.